제십이 대 후반기 충청북도의회가 원구성을 마치고 힘찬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앞으로 이 년 동안 이끌어갈 이양섭 의장님 모시고 앞으로의 의정 운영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의장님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십이 대 후반기 충청북도의회 의장 이양섭입니다.
네, 후반기 의장 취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경쟁률 속에서 당선되셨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에게 충청북도의회 의장이라는 중책을 맡겨주셔서 충북도민과 동료 의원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의장으로 당선돼 기쁘고 영광스러운 한편 막중한 책임감과 사명감을 느낍니다. 앞으로 충북도민 여러분들의 행복과 충북의 발전을 생각하며 대화와 타협, 상생과 화합의 바탕 위에서 도민의 중심, 신뢰받는 의회를 완성해 나아가겠습니다.
네, 의장님의 눈빛과 표정에서 단단한 포부가 느껴집니다. 그만큼 이 후반기 충북도의회를 향한 기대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운영하실 계획인지 의정 방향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후반기에는 무엇보다 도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더욱 꼼꼼하고 세심하게 민생을 챙기겠습니다. 일 잘하는 의회를 구현해 현안 해결에 앞장서고 충북의 새로운 미래를 이끌겠습니다. 또한 지역 소멸 위기와 지역 간 양극화에 대응하고 실질적인 지방의회의 독립을 위한 노력도 게을리하지 않을 것이며, 무엇보다도 의정 운영에 있어 협치와 소통이 중요한 만큼 언제나 동료 의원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어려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네, 후반기에도 현안 해결을 위해 열심히 달리실 텐데요. 도의회가 파악하고 있는 충북의 시급한 현안은 어떤 게 있고 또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이실 예정일까요?
네, 중부 내륙 특별법 전면 개정과 충청권 메가시티의 성공적인 출범, 청주국제공항 민간 전용 활주로 신설 등에 대한 현안 과제가 많습니다. 충청북도의회는 집행부 견제와 감시라는 의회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면서 지역 현안 해결에는 여야를 막론하고 힘을 모을 것이며 각종 결의안 채택과 서명부 전달 등 적극적으로 앞장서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의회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집행부 견제와 감시잖아요. 적절한 협력과 긴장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보는데 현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 또 협력은 어떻게 해나가실 예정인가요?
집행부와는 너무 가까워도 안 되지만 너무 멀어도 안 된다는 생각입니다. 집행부와는 적당한 거리에서 건강한 긴장 관계를 유지하면서 견제와 감시를 통해 도민의 대의기관으로서 그 역할을 충실히 할 것입니다. 도민의 행복과 충북 발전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바탕으로 충북의 발전을 위한 정책은 잘 추진될 수 있도록 든든한 협력자의 역할을 할 것이며, 도민의 의사에 반하거나 완급 조절이 필요한 정책이 있다면 예산안 심사와 행정사무감사 등을 통해 올바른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집행부와의 관계만큼이나 이 도민들과의 관계도 중요할 텐데요. 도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기 위한 특별한 계획 있으신가요?
고금리, 고물가가 지속되면서 경기가 잔뜩 움츠러들었습니다. 민생 경제가 녹록치 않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후반기 충청북도의회 역시 현장에서 답을 찾아갈 것입니다. 지친 도민 여러분께 활력이 되고 삶을 지탱하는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그 어느 때보다 민생 현장 곳곳을 방문할 것입니다. 민생 현장을 발로 뛰며 도민의 어려움을 직접 살피고 이를 통해 도민의 삶의 질과 직결된 생활 밀착형 조례 정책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항상 도민 곁에서 큰 힘이 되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도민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충북도의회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바로 도민 여러분입니다. 의회는 항상 도민을 위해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 찾아오셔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목소리도 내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제십이 대 전반기 의정성과를 이어받아 후반기에는 더욱 성숙한 의회로 도약할 것을 약속드리며, 무엇보다도 도민에게 신뢰받는 의회, 일 잘하는 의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충청북도 의회가 도민을 대표해 어떤 의정활동을 하는지 앞으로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려움도 많으시겠지만 충북의 발전 또 도민의 행복을 위해 항상 힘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도 도민 중 한 사람으로서 우리 충북도의회 행복 계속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